네, 오늘은 말이죠. 정말 단 한 문장이 어떻게 동아시아 전체의 지정학적 판도를 뒤흔들어 놨는지 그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바로 이 발언. 이게 바로 일본의 새 총리가 된 다카이치 사나에의 뭐랄까 즉흥적인 한마디였어요. 근데 이 한마디가요, 무려 팔십 년 동안 일본 정치에서 그 누구도 감히 깨지 못했던 금기를 그냥 단숨에 깨버린 겁니다.
아니, 도대체 이 말이 뭐길래 그렇게 난리가 났을까 궁금하시죠? 그걸 이해하려면요, 존립 위기 사태라는 개념을 꼭 알아야 해요. 이게 뭐냐면 아주 간단히 말해서 우리 일본의 생존 자체가 위협받는 상황이면 동맹국이 공격받았을 때 우리가 도울 수 있다. 바로 이겁니다. 그런데 타카이치 총리가 바로 대만에서 무슨 일이 생기면 이게 존립 위기 사태가 될 수 있다고 콕 집어서 말해버린 첫 번째 총리가 된 거죠.
사실 그동안 일본 지도자들은 수십 년 동안 이 개념을 어떤 특정 상황에 딱 집어서 연결시키는 걸 의도적으로 피해왔어요. 그게 바로 일본의 외교 노선, 이른바 전략적 모호성 정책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다카이치 총리가 깨버린 이 애매하게 넘어가기 전통은요, 그냥 단순한 관행이 아니었어요. 지난 팔십 년간 일본 외교의 진짜 핵심적인 기둥 중 하나였습니다. 왜냐? 전후 평화헌법 체제 안에서 어떻게든 외교적 충돌은 피하고 유연하게 대처하려는 말 그대로 생존 전략이었던 거죠.
근데 진짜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나중에 밝혀진 바에 따르면요, 이 역사를 바꾼 한마디가 사실은 계획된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준비된 답변에도 없던 그야말로 즉흥적이고 우발적인 발언이었던 거죠. 한번 뱉은 말은 뭐 주워 담을 수가 없게 된 겁니다.
자, 이 발언이 터져 나왔으니 당연히 중국의 반응이 뒤따랐겠죠. 중국의 대응은 정말 뭐랄까 신속하면서도 아주 거대했고 또 여러 방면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외교 무대에서의 폭풍은 그야말로 순식간에 몰아쳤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부터 시작해서 대사를 불러들이고 국방부가 직접 나서서 경고를 날리고 심지어는 유엔 무대에서까지 일본을 압박하기 시작했죠. 거의 전방위적이었어요.
외교적 압박에 이어서 바로 경제 보복이 시작됐습니다. 가장 먼저 타격을 입은 건 관광이었어요. 불과 며칠 만에 중국에서 일본으로 오려던 항공권 예약이 무려 오십사만 건 넘게 취소되어 버렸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전문가들이 계산을 해보니까 만약에 이 중국인 관광객 보이콧이 일 년 동안 계속되면 일본 경제가 입을 손실이 무려 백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십사조 원이 넘을 수도 있다는 추산이 나왔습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죠.
돈 문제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문화 교류까지 얼어붙었어요. 우리에게도 친숙한 스튜디오 지브리 전시회, 포켓몬 카드 게임 대회 같은 것들이 줄줄이 취소되거나 연기됐고요. 심지어는 관계의 상징이었던 자이언트 판다까지 예정보다 일찍 중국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가장 결정적인 보복은 바로 무역 분야였습니다. 중국이 드디어 자신들이 쥐고 있는 핵심 공급망을 본격적으로 무기로 사용하기 시작한 겁니다. 자, 이렇게 중국이 전방위적으로 압박해 오니까 일본이 상당히 흔들릴 것 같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외부의 압박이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다카이치 총리의 국내 지지 기반은 오히려 더 탄탄해지는 현상이 나타난 거죠. 여기 여론조사 결과를 좀 보세요. 내각 지지율이 오히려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까지 치솟습니다. 이게 바로 위기 상황에서 지도자를 중심으로 똘똘 뭉치는 이른바 국기 결집 효과라는 건데요. 특히 수십 년간 쌓여온 중국에 대한 일본 대중의 경계 심리가 맞물리면서 다카이치 총리의 이 강경한 자세가 오히려 잘하고 있다는 지지를 받게 된 겁니다.
다카이치 총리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 높은 지지율을 등에 업고 바로 의회를 해산하고 조기 총선을 선언해버리죠. 국제적인 위기를 역으로 자신의 리더십을 평가받는 국민 신임 투표의 장으로 만들어버린 아주 영리한 승부수였습니다. 그리고 그 승부수의 결과는 보시다시피 그야말로 역사적인 압승이었습니다. 그녀가 이끄는 여당 연합이 무려 삼백오십이 석을 차지하는 동안 야당은 다 합쳐서 사십구 석에 그쳤어요. 특히 그녀의 정당이 혼자서만 삼백십육 석을 얻었는데 이건 전후 일본 역사상 단일 정당이 거둔 가장 큰 승리였습니다. 이제 그녀의 손에 막강한 권력이 쥐어진 거죠.
심지어 바다 건너 미국에서도 이런 공개적인 지지 발언이 나왔습니다. 핵심 동맹국인 미국이 그녀의 편에 서 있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시그널이었죠.
자, 그럼 이 모든 사건들, 그러니까 한 정치인의 말 한마디에서 시작된 이 거대한 폭풍이 동아시아의 미래에는 과연 어떤 의미를 갖게 될까요? 그 파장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이번 사태를 겪으면서 일본은 자신들의 경제적 약점을 아주 뼈저리게 깨닫게 됐습니다. 특히 이 부분, 바로 희토류인데요. 첨단 기술의 비타민이라고 불리는 이 희토류의 무려 육십삼 퍼센트를 중국 한 나라에 의존하고 있다는 사실이 아주 선명하게 드러난 거죠. 전기차부터 최신 무기까지 안 들어가는 데가 없는데 말이죠.
그래서 일본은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중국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서 공급망을 다변화하는 아주 장기적인 프로젝트의 속도를 내기 시작했어요. 직접 심해에서 희토류를 캐려는 시도를 하거나 캐나다, 호주 같은 다른 동맹국들과 손을 잡고 새로운 공급처를 확보하는 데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정치 얘기로 돌아와서 이 숫자 삼백십육 석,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 막강한 의석수를 바탕으로 다카이치 총리는 이제 그녀의 정당이 오랫동안 꿈꿔왔던 숙원 사업, 바로 칠십 년 넘게 유지되어 온 평화헌법을 개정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된 겁니다. 개헌에 필요한 의석수를 확보한 거죠.
결국 정리해보면 한 사람의 우연한 발언, 어쩌면 말실수에서 시작된 이 모든 일이 지난 팔십 년간 이어져 온 아시아의 안보 지형 자체를 바꾸는 그 거대한 변화의 속도를 엄청나게 빠르게 만들어버린 셈입니다.
이 모든 과정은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공급망이 무기가 되어버린 지금 이 세상에서 진짜 힘은 과연 누가 쥐고 있는 걸까요? 여전히 탱크와 미사일 같은 군사력이 가장 중요할까요? 아니면 눈에 보이지 않는 경제 공급망을 통제하는 능력이 진정한 힘일까요? 이번 사건은 어쩌면 그 정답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해졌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